이천이십육 년 새 시즌 배드민턴 여자 단식에서 가장 먼저 결승에 오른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안세영입니다. 안세영은 말레이시아오픈 여자 단식 사 강에서 중국의 강적 천위페이와 맞붙을 예정이었지만 경기 직전 천위페이가 부상으로 기권하면서 체력 소모 없이 결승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이 장면이 더 주목받는 이유는 상대가 바로 안세영에게 늘 부담이 컸던 천적 천위페이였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세계선수권에서도 안세영의 길을 가로막았던 선수였기에 이번에는 싸우지 않고 넘어서게 됐습니다. 결승 상대는 중국의 왕즈이, 현재 세계 랭킹 이 위 선수입니다. 최근 맞대결 흐름은 안세영이 분명히 앞서 있습니다. 속도, 수비, 체력, 그리고 결정력까지 지금 분위기는 안세영 쪽입니다. 말레이시아 오픈은 일월 육일부터 십일일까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리는 BWF 월드투어 슈퍼 천급 대회입니다. 그리고 결승전은 일월 십일일 일요일에 치러집니다. 안세영은 이미 이 대회에서 이 년 연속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결승에서 승리하면 말레이시아오픈 삼 연패가 됩니다. 시즌 첫 슈퍼 천급 대회에서 완벽한 출발을 하게 되는 셈입니다. 지난 시즌 안세영은 연간 상금 백만 달러를 돌파하며 세계 배드민턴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그 흐름은 시작부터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결승까지 이제 단 한 경기. 안세영의 라켓은 지금도 가장 차갑고 가장 정확합니다. 결승전 결과 놓치지 마세요.